술 마신 날 기름진 안주는 부담되고 국물 있는 게 땡길 때 있죠? 그럴 때 진짜 좋은 게 있습니다. 바로 무생강 국물 어묵탕이에요. 이건 속도 따뜻하게 하고 다음 날까지 몸이 편해지는 회복 안주예요. 먼저 무입니다. 무는 속쓰림, 더부룩함, 트림 많은 분들에게 정말 잘 맞는 음식이에요. 무에서 나오는 단맛이 기름 없이도 국물 맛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. 그리고 생강, 추워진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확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술 마신 후 체온이 떨어져서 속이 더부룩해지는 분들한테 생강이 딱이에요. 여기에 어묵이 들어가면 단백질과 감칠맛이 더해져서 속 편한데도 안주 먹는 느낌이 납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기름에 튀긴 어묵 말고 국물용 어묵이 좋아요. 만드는 법은 초간단입니다. 첫째, 무를 큼직하게 썰어서 물에 먼저 10분, 무에서 단맛이 나옵니다. 둘째, 생강 3개에서 4조각 넣고 간장 1숟갈, 대파 한 줌만 넣어 끓입니다. 셋째, 국물이 우러나면 국물용 어묵 넣고 3분에서 4분만 더 끝입니다. 고춧가루 조금 넣으면 칼칼하게, 후춧가루 톡 하면 깔끔하게 마무리돼요. 이건 그냥 어묵탕이 아니에요. 속이 편하고 붓기 빠지고 피로까지 내려가는 회복 국물입니다. 술은 줄이기 어렵죠? 그러면 안주를 바꾸면 됩니다. 오늘은 따뜻하게 무생강 국물 어묵탕 한 그릇으로 몸부터 챙겨보세요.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